반갑습니다. 하다툴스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가위입니다. 치카마사라는 회사에서 아주 작정하고 만든 가위인데요. 이 제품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TP600BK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은 철사를 전문적으로 잘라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철사만 전문적으로 잘라낸다고? 사실상 이 제품이 필요한 곳은 원예 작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분재 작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장에서 철사나 반생 같은 것들을 전문적으로 잘라내야 되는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한번 보면요. 날 부분은 탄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철사를 잘라내든 이제 반생을 잘라내든 분재 철사를 잘라낼 때 보면은 이게 중량이 67g인데요. 이 67g, 이 가벼운 가위가 어떻게 반생을 잘라낼까라는 의문이 듦과 동시에 이 반생을 굉장히 가볍게 커팅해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사나 분재 철사 혹은 코팅 와이어 종류들, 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잘려져 나가긴 하는데 사실 용도 자체가 철사를 커팅한 용도다 보니까 뭔가 마무리 끝 작업들이 뭔가 깔끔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 스펙, 중량 67g입니다. 전장은 175mm고요. 그리고 표면은 이제 탄소강 재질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철사를 잘라낼 때 그리고 잘라내고 난 이후에 날 부분의 마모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점 있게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손잡이인데요. 제가 처음에 손잡이를 딱 잡았을 때 왜 이렇게 부드럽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수입하시는 회사에 물어봤더니 이 손잡이 재질이 일반 PP나 PU 재질의 손잡이가 아니라 엘라스토머라는 저도 처음 들어본 소재인데 엘라스토머라는 소재를 활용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마모성이 좀 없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마모가 잘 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소재 자체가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온도 변화에도 굉장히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높은 곳에 떨어지거나 또는 겨울철에 이제 온도가 낮아져서 PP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추운 겨울에 딱딱해지고 그 다음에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떨어뜨렸을 때 충격이 가해졌을 때 바로 깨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추운 겨울에 온도가 낮아져서 그 상태로 바닥에 떨어지거나 던져도 손잡이 부분에 파손이 없고 굉장히 부드럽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제 고리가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잠궜다가 풀었다가 이렇게 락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작아요. 전장은 175mm고요. 그리고 이 커팅할 수 있는 날의 전장은 18mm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가위가 얼마나 잘 잘릴까라는 의심을 가지고 사실상 저도 테스트를 했는데 굉장히 대반전이었습니다. 굉장히 잘 잘려나가는 느낌을 받았어요. 반생을 커팅하고 철사를 커팅하고 난 다음에 그 이제 날 단면을 봤을 때 뭔가 망가지거나 깨지거나 하는 그런 부분도 전혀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반생이나 철사 또는 이제 원예 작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철사 종류들을 자주 잘라야 되는 그런 업무 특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TP-600BK 모델이었고요. 이런 현장 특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작업자분들, 이제 기술자분들께는 꼭 추천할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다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신기한 제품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좋다. 이야, 대박인데? 이야, 신기한데 이거? 힘도 안 들어.